오늘의 정보. 키가 작은 사람은 키가 큰 사람보다 공부를 못한다고 합니다.
그런 게 어디 있어? 어디 보자. 털이 북슬북슬한 강아지는 성격이 더럽다고? 이게 무슨 말이야? 여러분은 미디어의 어떤 모습을 보고 계신가요?
올바른 표현과 그렇지 않은 표현을 구분하고 계시나요? 여러분들이 접하고 있는 언론 보도, 미디어, 유튜브 등의 매체에서 정신건강에 대한 부정적인 정보를 접했을 때 그대로 받아들인 적이 있으셨나요?
혹은 편견을 가지고 표현하신 적이 있으신가요?